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리스톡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제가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. 오늘은 그 당시에 제가 투자했던 이 탄소 배출권의 이티에프가 현재 이 촬영날을 기준으로 과연 어떻게 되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제가 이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계속 집에서만 있고 다니던 운동도 못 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 계속 살이 찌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다이어트도 할 겸 내가 평소에 사 먹던 이 치킨 사 먹는 돈을 아껴가지고 탄소 배출권에 투자를 해보자 해서 이렇게 탄소 배출권에 투자를 하게 되었어요. 제가 보니까 영상을 한 두 달 전쯤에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한 두세 달 전쯤에 제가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다 산 건 아니고 산 다음에 그리고 또 조금 올랐을 때 더 사고 이랬기 때문에 평단가가 그렇게 높지 않은, 에? 평단가가 그렇게 낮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그런 수익률을 보고 있더라고요. 결과적으로 제가 삼십이만 삼천 원을 여기에 투자를 했어요. 그래서 이 가격이면 계산을 해보니까 이 뿌링클을 무려 열아홉 마리나 사 먹을 그 돈이더라고요. 물론 이 두세 달 동안 치킨 열아홉 마리를 시켜 먹지는 않겠지만 제가 자취할 때 기준으로 하면은 한 육 개월에서 육 개월 조금 더 넘는 기간 동안 먹는 그런 치킨의 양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자취했을 때 치킨을 엄청 시켜 먹었거든요. 아무래도 가성비 있고 맛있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좀 그날 연습이 고단하다, 힘들다 하는 날은 무조건 한 마리씩 시켜 먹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열아홉 마리 정도 되는 사 먹을 돈을 이 탄소 배출권에 투자한 결과는 바로 짜잔! 요렇습니다. 치킨 사 먹을 돈을 아껴서 투자를 하니까 무려 이 치킨을 삼 점 칠 마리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돈이 생기더라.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물론 아직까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현재는 팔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나중에 봐서 탄소 배출권의 가치가 떨어질 만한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더 이상 오를 만한 이유가 없다거나 할 때 청산할 계획이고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. 궁금하시면 영상 참고해주세요. 어라? 이런 조그마한 친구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버네? 뭔가 나도 할 수 있겠는데? 나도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저의 투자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들 성투하세요. 안녕!